출산율이 감소하고 의료기술이 발달함에 따라 정년 연장과 함께 100세 시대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노인인구 1000만 시대가 도래하고 일하는 노인인구가 늘어남에 따라 노후 거주지에 대한 인식도 달라지고 있는데요. 익숙한 지역과 공간에서 계속해서 거주하기를 원하지만 현실은 자녀의 독립 또는 주거비용 등의 이유로 노후 거주지를 옮겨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다면 노후 주거지 선택에 있어 어떤 조건이 우선시돼야 할까요? 최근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의료시설, 쇼핑시설, 교통시설 등의 접근이 편리하고 공원 또는 산책로가 있는 주거환경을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조건들을 모두 충족하는 거주지는 대부분 수도권에 위치하고 있으며 가격 또한 비싸서 쉽게 접근할 수 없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또한 정보의 부재로 인하여 더 비싼 가격에 입지가 안 좋은 구축 아파트를 선택하는 경우가 대다수였습니다. 이러한 안타까운 상황이 더 이상 반복되지 않도록 부로이드TV에서는 최근 가격이 많이 하락하고 노후에 주거하기 좋은 아파트를 연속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수도권에 소재하고 있고 나홀로 단지를 제외한 신축 컨디션의 300세대 이상, 그리고 유지비가 적게 드는 20평대 중후반 아파트를 위주로 소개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노후에 살기 좋은 아파트 첫 번째로 소개할 단지는 용인시 기흥구 서천동에 위치한 센트럴 파크원 아파트입니다. 2012년 12월에 지어졌으며 15층 826세대, 주차는 세대당 1.05대 가능합니다. 내부 구조를 살펴보면 29평형 기준 3베이 구조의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판상형 구조와 함께 대형 드레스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교통 여건을 살펴보면 지하철역까지는 다소 거리가 있으나 단지 앞 광역버스 정류장을 통해 서울 시내로 한 번에 이동할 수 있어 대중교통은 편리한 편이며 2026년 인동선 개통 시 도보로 3분 이내에 서천역까지 이동이 가능하여 초역세권 단지가 될 예정입니다. 주변 환경을 살펴보면 500m 도보권 내에 학교, 병원, 음식점, 각종 공원 등이 위치하고 있으며 자동차로 5분 거리에 롯데마트, 홈플러스 등 다양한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자동차로 10분 거리에 대학병원 및 다양한 산책로가 위치하고 있어 노후 생활에 있어 장점이 많은 단지입니다. 구글 트렌드 분석을 통해 단지 장단점을 살펴보면 서천역 역세권, 조경 우수, 공원 인접 등의 단어가 가장 많이 포착됩니다. 이어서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2021년 8월 최고가 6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근 3개월 평균 거래가격은 5억 4,800만 원입니다. 최근 거래 사례는 지난 1월 29평이 5억 4,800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고가 대비 8,200만 원 하락, 하락률은 13.02%입니다. 매물 현황을 살펴보면 29평형 매물의 경우 한두 건 내외로 등록되고 있으며 교통호재에도 불구하고 매물대 상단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 점을 볼 때 현 시장 상황에서는 상당 부분 네고가 이루어져야 거래가 가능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33평 매물이 5억 5천만 원부터 등록되어 있는 점을 고려하면 29평의 경우 더 낮은 가격에 매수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소개 순서가 뒤로 갈수록 노후에 살기 좋으면서 최고가 대비 하락률이 높아집니다. 계속해서 노후에 살기 좋은 아파트 두 번째로 소개할 단지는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영통 2차 1단지 아파트입니다. 2016년 12월에 지어졌으며 24층 392세대, 주차는 세대당 한 대 가능합니다. 내부 구조를 살펴보면 24평형 기준 포베이 또는 타워형 구조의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신 평면과 함께 대형 전실 및 드레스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교통 여건을 살펴보면 지하철역까지는 다소 거리가 있으나 단지 앞 광역버스 정류장을 통해 서울 시내로 한 번에 이동할 수 있어 대중교통 이용은 편리한 편이며 2026년 인동선 개통 시 도보로 10분 이내 서천역까지 이동이 가능하여 대중교통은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주변 환경을 살펴보면 500m 도보권 내에 학교, 병원, 각종 음식점 등이 위치하고 있으며 인근의 트레이더스, 홈플러스 등의 대형마트 및 대규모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인근의 다양한 산책로 및 자동차로 10분 거리에 대학병원 등이 위치하고 있어 노후 생활에 있어 장점이 많은 단지입니다. 구글 트렌드 분석을 통해 단지 장단점을 살펴보면 최신 평면, 산책로 우수, 상권 확장 등의 단어가 가장 많이 포착됩니다. 이어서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2021년 8월 최고가 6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근 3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5억 1,700만 원입니다. 최근 거래 사례는 지난 1월 24평이 5억 3,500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고가 대비 1억 500만 원 하락, 하락률은 16.41%입니다. 매물 현황을 살펴보면 올 초 이후 매물량은 계속해서 감소세를 보이고 있으며 교통 및 상권 확장 호재에도 불구하고 최근 발생한 거래가 매물대 상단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 점을 볼 때 현 시장 상황에서는 상당 부분 네고가 이루어져야 거래가 가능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매물은 5억 원부터 등록되어 있으며 최근 거래 사례 대비 낮은 가격에 형성되어 있어 당분간은 매수자 우위 시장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계속해서 노후에 살기 좋은 아파트 세 번째로 소개할 단지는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에 위치한 일산자이 센트리즈 아파트입니다. 2020년 11월에 지어졌으며 32층 802세대, 주차는 세대당 1.3대 가능합니다. 내부 구조를 살펴보면 23평형 기준 3베이 구조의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판상형 구조와 함께 대형 드레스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교통 여건을 살펴보면 지하철역까지는 다소 거리가 있으나 단지 인근 광역버스 정류장을 통해 서울 시내로 한 번에 이동할 수 있어 대중교통은 편리한 편이며 식사트램 사업 등이 긍정적으로 추진되고 있어 향후 교통은 계속해서 좋아질 전망입니다. 주변 환경을 살펴보면 500m 도보권 내에 학교, 병원, 음식점, 각종 공원 등이 위치하고 있으며 자동차로 5분 거리에 이마트 등 다양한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인근의 대학병원 및 국립암센터가 위치하고 있어 노후 생활에 있어 장점이 많은 단지입니다.
구글 트렌드 분석을 통해 단지 장단점을 살펴보면 조경 맛집, 커뮤니티 우수, 트램 역세권 등의 단어가 가장 많이 포착됩니다. 이어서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2021년 2월 최고가 6억 2,400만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근 3개월 평균 거래가격은 5억 1,200만원입니다. 최근 거래 사례는 지난 1월 23평이 5억 1,200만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고가 대비 1억 1,200만원 하락, 하락률은 17.95%입니다. 매물 현황을 살펴보면 올해 2월 이후 매물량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으며 매물 최저가를 벗어난 거래가 발생한 점을 볼 때 현 시장 상황에서는 상당 부분 네고가 이루어져야 거래가 가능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매물은 5억 3천만원부터 등록되어 있으며 고층 매물임을 고려하면 저층의 경우 더 낮은 가격에 매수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노후에 살기 좋은 아파트 네 번째로 소개할 단지는 안산시 단원구 고잔동에 위치한 고잔 롯데캐슬 골드파크 아파트입니다. 2018년 10월에 지어졌으며 29층 1005세대, 주차는 세대당 1.2대 가능합니다. 내부 구조를 살펴보면 25평형 기준 4bay 또는 타워형 구조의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신축 아파트답게 대형 드레스룸 또는 알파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교통 여건을 살펴보면 도보로 10분 거리에 고잔역이 있으며 인근 광역버스 정류장을 통해 서울 시내로 한 번에 이동할 수 있어 대중교통은 편리한 편입니다. 주변 환경을 살펴보면 500m 도보권 내에 학교, 병원, 각종 관공서 등이 위치하고 있으며 인근의 롯데마트, 홈플러스 등의 대형마트 및 대규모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도보로 5분 거리에 대학병원 및 각종 대형공원이 위치하고 있어 노후생활에 있어 장점이 많은 단지입니다. 구글 트렌드 분석을 통해 단지 장단점을 살펴보면 관공서 밀집, 주차장 넉넉, 공원 인접 등의 단어가 가장 많이 포착됩니다. 이어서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2021년 9월 최고가 6억 4,500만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근 3개월 평균 거래가격은 5억 원입니다. 최근 거래 사례는 지난 3월 25평이 5억 1,800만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고가 대비 1억 2,700만원 하락, 하락률은 19.69%입니다. 매물 현황을 살펴보면 올 초까지 감소하던 매물량이 3월부터 다시 증가하고 있으며 매물 최고가를 중심으로 매물대 밴드가 계속해서 축소되고 있어 현 시장 상황에서는 상당 부분 네고가 이루어져야 거래가 가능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매물은 5억 3천만 원부터 등록되어 있으며 중층 물건임을 고려하면 저층의 경우 더 낮은 가격에 매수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노후에 살기 좋은 아파트 다섯 번째로 소개할 단지는 시흥시 조남동에 위치한 네이처하임 아파트입니다. 2016년 7월에 지어졌으며 24층 592세대, 주차는 세대당 1.16대 가능합니다. 내부 구조를 살펴보면 29평형 기준 3bay 또는 타워형 구조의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신 평면과 함께 대형 드레스룸 또는 팬트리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교통 여건을 살펴보면 단지 인근 광역버스 등을 이용하여 서울 시내로 한 번에 이동할 수 있어 대중교통은 편리한 편이며 2025년 개통을 목표로 도보 3분 거리에 신안산선 목감역이 공사 중에 있어 서울 도심까지보다 빠르게 이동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며 광명역까지 한정거장에 이동할 수 있어 광명역 편의시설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주변 환경을 살펴보면 500m 도보권 내에 마트, 병원, 각종 음식점 등이 있으며 자동차로 13분 거리에 코스트코 등 대형 마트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인근의 근린공원 및 각종 산책 코스가 위치하고 있으며 자동차로 13분 거리에 대학병원이 위치하고 있어 노후생활에 있어 장점이 많은 단지입니다. 구글 트렌드 분석을 통해 단지 장단점을 살펴보면 목감역 역세권, 숲세권, 주차장 넉넉 등의 단어가 가장 많이 포착됩니다. 이어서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2021년 8월 최고가 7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근 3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5억 4,200만 원입니다. 최근 거래 사례는 지난 2월 29평이 5억 6,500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고가 대비 1억 4,500만 원 하락, 하락률은 20.42%입니다. 매물 현황을 살펴보면 올해 초까지 증가했던 매물량이 2월 이후 감소세로 돌아섰지만 매물 최저가를 벗어난 거래가 발생한 점을 볼 때 현 시장 상황에서는 상당 부분 네고가 이루어져야 거래가 가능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매물은 5억 8천만 원부터 등록되어 있으며 최근 거래 사례를 볼 때 매수자 우위 양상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계속해서 노후에 살기 좋은 아파트 여섯 번째로 소개할 단지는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금정역 호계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2015년 8월에 지어졌으며 18층 410세대, 주차는 세대당 1.01대 가능합니다. 내부 구조를 살펴보면 24평형 기준 3베이 또는 타워형 구조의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통 여건을 살펴보면 GTX-C 개통 예정인 금정역까지 도보로 10분 이내에 이동이 가능하며 인근 광역버스 정류장을 이용하여 서울 시내로 한 번에 이동할 수 있어 대중교통은 편리한 편입니다. 주변 환경을 살펴보면 500m 도보권 내에 학교, 마트, 각종 음식점 등이 위치하고 있으며 인근의 홈플러스, AK플라자, 롯데백화점 등의 대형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도보로 1분 거리에 대형 공원이 있으며 자동차로 12분 거리에 대학병원이 위치하고 있어 노후생활에 있어 장점이 많은 단지입니다. 구글 트렌드 분석을 통해 단지 장단점을 살펴보면 숲세권, 공원 인접, GTX-C 등의 단어가 가장 많이 포착됩니다. 이어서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2021년 8월 최고가 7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근 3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5억 8,300만 원입니다. 최근 거래 사례는 지난 2월 24평이 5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고가 대비 1억 9천만 원 하락, 하락률은 24.36%입니다. 매물 현황을 살펴보면 매물량 감소와 함께 매물 최고가를 중심으로 매물 대밴드가 축소되고 있으며 매물 최저가를 중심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점을 볼 때 현 시장 상황에서는 상당 부분 네고가 이루어져야 거래가 가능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매물은 6억 500만 원부터 등록되어 있으며 최근 거래 사례를 볼 때 매수자 우위 양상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노후에 살기 좋은 아파트 일곱 번째로 소개할 단지는 성남시 수정구 태평동에 위치한 가천대역 두산위브 아파트입니다. 2018년 10월에 지어졌으며 15층 503세대, 주차는 세대당 1.17대 가능합니다. 내부 구조를 살펴보면 24평형 기준 3베이 또는 타워형 구조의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통 여건을 살펴보면 도보로 10분 거리에 가천대역이 있으며 단지 인근 광역버스 정류장을 통해 서울 시내로 한 번에 이동할 수 있어 대중교통은 편리한 편입니다. 주변 환경을 살펴보면 500m 도보권 내에 학교, 병원, 각종 음식점 등이 위치하고 있으며 인근의 대형마트 및 성남중앙공설시장, 모란시장 등 다양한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도보로 3분 거리에 각종 대형 공원이 있으며 자동차로 13분 거리에 삼성서울병원 등이 위치하고 있어 노후생활에 있어 장점이 많은 단지입니다. 구글 트렌드 분석을 통해 단지 장단점을 살펴보면 일부 언덕, 숲세권, 주차장 넉넉 등의 단어가 가장 많이 포착됩니다. 이어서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2021년 9월 최고가 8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근 3개월 평균 거래가격은 5억 9,400만 원입니다. 최근 거래 사례는 지난 3월 24평이 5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고가 대비 2억 9천만 원 하락, 하락률은 33.33%입니다. 매물 현황을 살펴보면 올 초 이후 매물량은 더 이상 증가하지 않고 있으나 매물 최저가를 벗어난 거래가 간간히 이루어지고 있는 점을 볼 때 현 시장 상황에서는 상당 부분 네고가 이루어져야 거래가 가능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매물은 6억 원부터 등록되어 있으며 최근 거래 사례를 볼 때 매수자 우위 양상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노후에 살기 좋으면서 5억 원대까지 하락한 수도권 아파트 7개 단지를 소개하였습니다. 해당 아파트들은 노후 주거지로 장점이 많으며 거래절벽 시장에서도 간간히 거래가 이루어질 만큼 바닥이라는 인식 속에 인기가 많은 단지입니다. 금리 인하 신호와 함께 부동산 시장 상황이 회복되면 재차 상승할 가능성 또한 높은 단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노후 주거지를 선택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